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파이브를 확인하세요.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개성 넘치는 패치워크를 위한 절호의 기회. 유니크 시접자 세트가 놀라운 할인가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. 십오 센티미터와 삼십 센티미터 두 가지 사이즈로 섬세한 작업도 문제없어요. 지금 바로 삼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헤세드 DIY 머리띠 마감 접착 테이프 이십오 밀리미터 폭으로 깔끔하게 마무리하세요. 천 원으로 나만의 머리띠를 더욱 완벽하게 섬세한 수선, 재단은 이제 걱정 없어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어스리빙 패딩 구멍 보수 패치로 옷을 새 것처럼 간편하게 구멍 수선하고 십이 퍼센트 할인된 육천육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사장 넉넉하게 블랙 색상으로 준비했어요. 이 위입니다. 와인색 벨벳 쿠션이 돋보이는 우드 핀쿠션. 바늘꽂이 시침핀을 안전하게 보관해줘요. 호박 모양 나무 받침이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수선과 재단 작업의 즐거움을 선사할 거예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옷 수선, 이제 걱정 끝. 간편하게 붙이는 패브릭 워셔블 매직 수선 테이프로 깔끔하게 완성하세요. 팔 밀리미터 너비 한 개 오천이백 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고 옷 수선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